반갑습니다. 밝은사람 마음공부방 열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어, 팔련법 얘기를 계속 하는데, 팔련법을 어떻게 적용해서 내가 공부를 해 나갈 것인가, 이런 적용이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적용을 하는 것은 크게 세 가지 단계로 적용하시면 그 공부를 해 나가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보시면 먼저 기초를 닦는다, 이런 부분이 있고, 파운데이션, 기초를 닦는다. 체계를 잡는다, structure, 구조, 시스템, 체계를 갖춘다. 마음의 기초, 마음 공부의 기초를 다지고 그다음 마음 공부의 체계를 잡는다. 그리고 잘 운용을 한다, 경영을 한다. 기초를 잡는 단계, 체계를 세우는 단계, 운용을 하는 단계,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이제 생각하시면은 공부를 해 나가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여덟 가지가 이 속에 이제 무르노가 들어가는 것인데, 기초를 세우는데 이 두 가지가 주로 여기에 들어가고, 자, 그 다음에 이 체계를 세운다. 여기서는 이 두 가지 부분이 여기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 요거 하나가 여기에 들어가고, 불지를 닦는다. 이것은 여기에 들어가고, 좀 복잡하죠, 그림이. 자, 그림을 닦는 것은 주로 여기, 이 소리로 닦는다는 것은 전체에 다 같이 관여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생명력을 강화한다. 이 두 가지가 이제 기초를 닦는 공부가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주로 지관법과 호흡법, 올바른 호흡법, 근원 호흡을 하는 법에 대해서 이제 익히고, 이것을 토대로 하면서 이제 공부가 더 진행이 되는 것인데, 여기서 자연의 이치, 사물의 이치 원리에 대해서 눈을 뜨는 공부와 궁극적인 세계, 궁극자와 내가 직접적으로 교감을 나눌 수 있는 공부, 연결, 컨택이 된다면 컨택이, 컨택이 되는 이러한 체계를 갖춘다는 것, 이것이 이제 여기서 이제 핵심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운용한다. 이것은 이제 행위를 닦는 것이죠. 윤리와 전략, 조직에 대해서 조직 속에서 자기 행위 어떻게 바르게 행동할 것인가, 효율적으로 행동할 것인가, 이런 것. 사실은 조직의 원리에서 가장 근본이 뭡니까? 그것이 바로 가정이에요. 가정. 가정은 바로 아버지와 어머니의 사랑, 부부의 사랑에 의해서 자식이 태어났고 이것이 가정이 된 것이죠. 이것이 모여서 국가가 되고 기업체도 나오고 무슨 종교단체가 나오든 학교가 나오든 뭐 군대가 나오든 다 나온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랑을 수련한다. 이것도 여기에 들어가는 거죠, 사실은. 사랑을 뭐 수련한다고 하니까 좀 특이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사랑도 참 종류가 여러 가지지 않습니까? 빛나는 사랑, 아름다운 사랑, 추잡한 사랑, 저질적인. 그건 사랑도 아니죠, 사실은. 다양한 게 있는데 행복하고 진실되고 사회를 밝히는 그런 올바른 사랑을 나누자, 뭐 이런 취지죠. 쉽게 말씀드리면. 자, 그게 쉽지 않습니다, 사실은 제대로 하려면. 자, 이 안에 들어가는 것이죠. 자, 크게 해서 이렇게 기초를, 토대를 닦고 체계를 세우고 제대로 운용을 한다. 크게 이렇게 이 세 가지 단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속에 팔련법 체계가 돌아가고 있는 것이죠. 근데 뭐 이건, 이것을 한다고 해서 뒤에 있는 부분은 전혀 안 하고 이걸 다 하고 나서야 그 다음 이 단계를 할 수 있고 이 단계가 다 끝나야 삼 단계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겠죠. 이것도 동시에 돌아가는 것이지만 약간 우선순위라고 그럴까요? 먼저 바탕이 되는 것이 무엇인지 그 체계를 세운 거죠. 항상 내가 앎을 넓히고 올바른 지혜를 가지려고 노력하고 그런 건 언제나 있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내가 항상 일어나서 활동하고, 항상 하는 게 활동 아니에요. 행동, 행위. 그러니까 이건 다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일어나고 있는 것인데 무엇을 먼저 바탕으로 하고 단계 단계 공부를 발전시킬 것인가, 그런 거에 대한 하나의 지침, 하나의 뭐 지도와 같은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좀 쉽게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도 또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지생행, 이 세 가지를 또 하나의 삼 요소로 볼 수 있습니다. 지생행, 지생쌍수라는 게 있는데 지생에서 행을 보탠 거죠. 그래서 지생행을 닦는다. 자, 이 믿음의 닦음과 깨끗함의 닦음, 이 두 개를 큰 틀로 해가지고 지혜와 생명력과 행위의 바른 능력, 이것을 갈고 닦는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생을 여기다가 지를 여기다가 행을 여기다가 해서 지, 생, 행 이렇게 배치를 하고 있다, 이렇게 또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깨끗함과 믿음, 이것은 이제 근간이 되어서 이제 같이 가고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어, 적용을 할 때 이렇게 기초 토대, 그 다음에 체계 잡는 것, 그 다음에 운용하는 것, 이런 식으로 어, 세 가지로 나눠서 생각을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